안녕하세요. 클래식 부동산의 킴벌리 윤입니다. 이 화창한 날씨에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리고자 하는 집은 부동산 마켓에서 쉽게 찾아볼 수 없고 투자로도 아주 좋은 Old Tappan에 위치한 Foxwoods Townhouse입니다. Foxwoods Townhouse는 생활 수준이 매우 높고 주위 환경 또한 무척 아름다우며 학군 또한 최고로 꼽을 수 있는 Old Tappan에 있습니다. 이 타운하우스는 1990년도에 총 57가구가 지어졌으며 그중 최고 위치에 차고가 2개 있는 조용하고 아름다운 유닛입니다. 먼저 현관으로 들어와 왼쪽 뒤편으로 가시면 fireplace가 있는 밝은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에는 sliding door가 있어 deck으로 나가실 수 있으며 뒷마당은 숲이 우거져 사계절 내내 아름답습니다. 현관에서 계단을 2개 내려가면 fireplace가 있는 sunken family room이 연결되어 있으며 현재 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관 앞쪽에는 island가 있는 현대식 부엌이 있고 dining room에는 타운하우스에서 볼 수 없는 큰 유리창이 있어 밝고 통풍도 잘 됩니다. 또한 차고에서 바로 들어오실 수 있어 쇼핑을 해 집 안으로 들어오시기도 아주 편리한 구조로 되어 있고 거실과 부엌 사이에는 넓은 powder room이 있습니다. 2층에는 사이즈가 아주 큰 방 2개와 화장실이 2개가 있습니다. 안방에는 picture window가 있어서 밝고 환하며 세탁실, walk-in closet 2개, linen closet이 있으며 욕실에는 jacuzzi, 샤워 부스가 따로 있고 fireplace도 있어 아주 운치가 있습니다.
오늘 보신 2 bedroom, 2.5 bath, fireplace가 3개나 있는 Foxwoods Townhouse는 최고 학군인 Northern Valley High School과 park, 쇼핑센터까지 전부 도보로 5분 거리에 있으며 Old Tappan에서 가장 저렴하게 현대식 주택을 구입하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되실 것입니다. 지금까지 클래식 부동산에서 킴벌리 윤이었습니다.